자, 이번 할 게임은 Slasher Lock이라는 해외 인디 공포 게임이라고 하고요. 어, 이 게임의 스토리는 당신의 목표는 모든 열쇠를 찾고 살인마가 당신을 죽이기 전에 집을 탈출하는 게임입니다. 라고 하네요. 한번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왠지 살인마 모습 같은데, 오케이, 해볼게요. 게리. 뭐야? 어, 주인공이 지금 방에 갇혀있나봐요. 앞에 열쇠가 하나 있고요. 어, 이 열쇠로 맞는 해당 그 문을 열 수가 있는 그런 게임인 것 같습니다. 오케이. 이렇게 막 돌아다니면서 계속 뭔가 찾는 거겠죠. 자물쇠 하나 얻고요. 오케이. 여기는 하늘 색깔이 필요하고, 여기는 보라색, 여기 쪽지 에스 투 패스워드 팔땡 육땡 팔땡 육땡 팔땡 육 팔땡 육 팔땡 육땡. 오케이? 팔땡 육땡 팔땡 육땡 에스 투. 여기는 핑크색 필요하고, 문 닫아. 에스 원은 팔오칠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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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오칠구. 여기는 에스 투. 그러면은 이거는 아직 비번 다 찾아야 돼. 팔땡 구땡이지만 경우의 수 하려면은 이십까지 넘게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이거 잠깐, 그럼 잠그고 여기다가 아까 팔오칠, 팔오칠육 팔오칠육. 오케이. 보라색 열쇠 얻었지? 바로 나가. 잽싸게 나가고. 어, 여기 살인마 나온다. 좋아. 아까 화장실로 가서 바로 그거 해주면 되겠죠? 여러분들이 집중 하나하나 확인하기 위해서 일부러 숫자 틀린 거야. 숫자를 어? 모르는 게 아니고. 여기다가 써주면 오케이. 빨간색 열쇠 챙김. 빨간색 열쇠. 어, sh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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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t. 살인마 온다. 바로 문 잠가버리고. 어, 못 나와. 수고. 빨간색. 이건 핑크색이지? 이거 안 되지? 이거 핑크색이다. 빨간색이 어디 있었지? 빨간색 혹시 위치 아는 사람? 빨간색, 빨간색. Red, red. 어, 여기다. 오케이. It is very good job. 어, 쉣, 문 잠가. 어, 나 꼈어. 아니다. 어, 못 나와. 오케이. 오케이. 하늘 색깔 얻은 하늘색. 하늘색 아까 그 저기 뭐냐, 화장실 옆쪽 거기였잖아. 잽싸게 문 닫고. 좋아.
오케이. 나 완전 게임 잘알. 인정? Jesus Christ. 살인마 별거 없네. 응? 여기다가 뚫어. 핑크색 열쇠. 핑크색. 아씨. 오, sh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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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t. 잠깐. 어, shit, 왜 이렇게 힘세? 헐크야? 야, 야, 저, 야, 야, 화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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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났어. 화났어, 화났어. 팔십칠. 조합 좀, 조합 좀, 조합 좀. 조합 좀, 조합 좀, 조합 좀. 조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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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합. 팔팔육칠? 오케이. 금색. 어어, 어어, 좀 빠르다. 잠깐만. 어, shit. 나가는 길 어디지? 여기 아니고. 아, shit, 잠깐만. 어, shit, 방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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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제발. 응, 수고. <laughs> 아, 나갔다. 뭐야, 별거 없네. 장난하나. 데드신 한번 봐보자. 데드신 한번 봐볼게요. 데드신. 어, 잡아봐. 음, 안돼. 마른 새우턴. 얘 멍청한데? 오케이, 잡아봐. 아, 아. 칼 한 방에 갑자기 몸이 터져버린다고? 어, 오케이. 데드신도 잘 봤습니다. 음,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자, 이번에 할 게임은 Killmart, 죽이는 마트라는 해외 인디 공포게임이라고 하고요. 어, 이 게임의 스토리는 당신의 차가 고장나 길 한가운데 고립됩니다. 도움을 요청해야 하는데 무언가가 수상합니다. 라고 하네요. 일단 주인공이 지금 어, 이렇게 차가 고장나서 잠깐 도로에서 내렸나봐요. 음. 근데 오른쪽에 뭔가가 보이네요. 여기 뭘까요? 아, 주유소다. 어, 다행히 주유소 옆에서 고장났나 보네. 그지? 여기 들어가야 되나? 어, 오케이. 계십니까? 어, 반가워요. Can, 어, 도와줄 수 있나요? 내 차가 고장나서요. 아저씨. 어, 물론이죠. 음, 음, 오케이. 고맙습니다, 아저씨. 고마워요. 일단 여기가 보자. 뭐뭐 있지? 음, 음, 아주 뭐 파는 거 많이 있구만. 음, 아주 마음에 들어. 아저씨 빨리 도와주세요. 응? 창고에 가서 뭐 가져와야 되나? 창고가 어디야? 여기 안 열린다. 어, 깜짝아, 씨. 뭐야? 어, 뭐야? 문 잠가놨는데? 아저씨! 아저씨! 어? 뭐야? 잠깐만, 다시 한번 가보자. 방금 뭐였지? 아저씨, 방금 뭐 한 거예요? 어? 어... 이거를, 아, 창고에서 그 점프, 저기 뭐냐, 배터리 뭐 하는 거 가져와 달라고 한 거 같은데. 여기 아무것도 없네. 이제 불 꺼지고 모습 보이나? 뭐지? 안 보여, 아무것도. 아, 그냥 이렇게 죽였나 보다. 어, 오케이. 여기서 벌써 끝났네요. 음, 좋습니다. 자, 이번 할 게임은 The Cursed Office, 저주받은 사무실이라는 해외 인디 공포게임이라고 하고요. 어, 이 게임의 스토리는 당신은 탈출을 시도하면서 에스씨피 기업의 이상현상들을 시설의 벽들을 찬찬히 훑으며 발견할 수 있을 겁니다. 라고 하네요. 한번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New game. 응? 바로 시작이네? 나 총 들고 있네요? 뭐야 이거? 이거 몇 발 쏠 수 있는 거야? 무제한인가? 뭐 위에 다섯 개 뭐 찾아야 되는 것 같은데? 뭐 찾으라는 거지? 일단 나, 나갈까? 키를 찾으라고? 열쇠? 오케이. 맵이 꽤 넓네요. 엄마 깜짝아! 뭐야? 방금 그 괴물 뭐야? What's going on here? 이거 열쇠인가? 어, 찾았다. 엥? 두 개 찾았다는데? 뭐야 이 게임. 괴물들 있잖아. 이것도 멀쩡하네. 여기 밝다. 오케이. 하나 더 찾음. 두 개 남았죠, 두 개. 엄마 깜짝아! 아씨. 아, 이런 게임에 놀라다니. 어이가 없네.
Security? 보안실? 여기 하나 있겠네. 뭐하냐 너? 어, 나 하나 찾았나봐. 지나가면서 하나 찾음. 개꿀. 이제 마지막 하나 남은 것 같은데? 여기 뒤에도 있으려나? 여기 없다. 내가 안 간 곳이 있나? 없는디. 여, 여기구만! 여기네. 여기 있다. 오케이. 여기 뭐 나가는 길도 있네? 뭐지? 여기로 가는 건가? 아, 뭔가 망겜의 기운이. 이거 뭐야? 이 돌 뭐야? 오케이, 다 처치 완료. 어, 여기 점프맵이다. 간다. Easy. Very easy. Super easy. Here be dragons? 아, 이거 에스씨피인 걸로 알고 있는데 저거 박스. 얘 뭐냐? 얘도 에스씨피야? 뭐야 이거? 어, 하마터면 맞을 뻔. 어? 아! 깜짝! 어, 죽였다. 휴. 잭맨. 오케이, 컷. 밖에도 애들 있는데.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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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없나? 이제 여기 나가면 되나? Congratulations, you made it to the exit. 오케이. 좋습니다. 어... 자, 여기서 어, 마무리 할게요. 좋아요.